Right up on the hill, you see there's a fortress looking thing on the hill. Try to find the UN flag and the Korean flag. That is our dog.
쫄랐는데 이쪽으로 훨씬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예지의 생일 축하합니다. 오. 아, 짝짝짝짝.
이것만 나오고 소리만 들리는 거야. 근데 좀 무서워.
내 손 찔 것 같아.
파상풍 주사 맞았어? 맺힌다.
어, 이제 멎었어. 됐어, 이제.
나 좀 얼굴 형태 나왔지? 그치? 아니야?
아니,
얼굴.
모르겠는데?
야, 얼굴 길쭉하게 생겼잖아. 여기다가 보여줘.
잠시만. 눈이, 잠시만. 아직이야, 아직. 아직이야.
아무도 뭐라 안 했는데.
야, 구멍이 쉽사리 뚫리지 않아.
보이나? 야, 그거 막 후기가 대충 만든 게 아니라 열심히 만든 거였네.
어, 완전.
그치? 귀여운데. 야, 나